2004년 11월 17일 오후 6시 45분경 일본 나라시에 거주하던 한 가정의 모친이 딸이 학교에서 돌아오지 않았다고 경찰에 신고합니다. 그 후 모친의 휴대전화로 당신의 딸을 데려갔다 라는 문자가 A양의 사체 사진과 함께 보내졌습니다. 피해자는 당시 나이 7살로 오후 3시경 학교에서 하교 후 혼자 학교 운동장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3시 40분경 모친과 학교 근처에서 마지막으로 통화하였고 그로부터 20분 뒤인 오후 4시경 범인에게 납치되었습니다. 딸과 연락이 되지 않자 걱정이 된 A양의 부모님은 그로부터 약 4시간 뒤 6시 45분에 경찰에 연락해 함께 인근을 수색했습니다. 그리고 저녁 8시 4분 어머니의 휴대폰으로 사진이 첨부된 메시지가 한 통 도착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메시지에 첨부되어 있던 사진은 끔찍하게 살해당한 A양의 사체 사진이었습니다. 경찰은 그 즉시 유괴살인으로 수사본부를 설치했습니다. 이후 0시 6분 유괴 현장에서 약 6km 떨어진 인근 도로 옆의 도랑 안에 엎드린 채로 방치된 A양의 사체를 우연히 차로 지나가던 사람이 발견하고 신고했습니다. 18일 오전 발견된 피해자의 시신을 부검한 결과 사인은 익사로 판명되었습니다. A양의 몸엔 여러 군데 상처가 있었고 치아도 여러 개 빠져 있었습니다. 시신에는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모발과 체모, 그리고 B형의 혈액형이 검출되었습니다. 피해자가 납치당하는 장면을 목격한 사람은 같은 초등학교 여자아이 2명으로 A양이 스스로 차에 올라탔다고 증언했습니다. 이 모습이 A양의 생전 마지막 모습이며 수사 초엔 피해자와 안면이 있는 면식범일 확률이 크다고 추측했습니다. 다수의 목격자 증언을 통해 A양을 유괴한 것은 30대 전후의 남자라는 사실이 밝혀졌지만 그 이상은 좀처럼 수사가 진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약 한 달 후 12월 14일 수사를 위해 경찰에 맡겨두었던 A양의 휴대폰에 범인으로부터의 두 번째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너의 여동생을 데려가겠다 라는 메시지로 메시지는 A양의 아버지 그리고 친척들에게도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건의 새로운 진전이 있었습니다. A양의 휴대폰으로부터 어느 휴대폰을 향해 데이터가 송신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경찰은 데이터를 전송받은 휴대폰의 소유자를 조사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친구에게 휴대폰을 개통할 때 명의와 주소를 빌려준 것이라고 말하며 실제로 그 휴대폰을 사용하던 것은 그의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바로 고바야시 카오루. 당시 36살 신문 판매점에서 근무하던 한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A양의 사체를 촬영하였고 그 사진을 A양의 휴대폰으로부터 본인의 휴대폰으로 송신한 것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고바야시는 주위 사람들에게 이런 사진이 갑자기 어디선가 날아왔다 라고 하면서 방문하던 단골 스낵바에서 A양의 사체 사진을 직원과 손님들에게 당당히 보여줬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12월 30일 고바야시를 범인이라 확신한 경찰은 신문 배달을 끝내고 돌아온 고바야시를 긴급 체포하고 가택 수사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방에서는 A양의 가방과 휴대폰, 옷가지 등이 발견되었고 결국 고바야시는 범행을 인정합니다. 또한 압수수색을 통해 그는 아동 포르노 비디오 약 80점과 로리콘 잡지, 또 훔친 것으로 추정되는 여자아이의 속옷과 의류 약 80점, 단백질 인형이 발견되는 등 극도의 소아성애자였던 것이 드러났습니다. 고바야시 카오루는 오사카에서 연료품점을 운영하는 집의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그가 10살이었을 때 동생을 가졌던 모친이 이상분만으로 인해 사망하고 그로 인해 태어난 동생도 장애를 입었습니다. 그 때문에 가족들은 동생에게만 신경 쓰게 되었습니다. 평소 폭력을 휘두르던 부친에게서 그를 지켜주던 건 사망한 모친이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졸업문집에 낸 글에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는 5시간 이상을 펑펑 울었다. 언젠가 어머니가 계신 천국으로 가고 싶다 라고 썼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바야시는 유치원 시절부터 학창 시절 내내 집단 괴롭힘을 당하는 등 불우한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던 그는 중학생 시절부터 아동성애에 눈을 뜨게 됩니다. 고등학교 2학년이 되던 해 동아리 합숙으로 돗토리현에 가게 되었고 그때 숙박 중이던 료칸 근처 맨션에서 마주한 초등학교 3학년 정도의 여자아이 2명을 성추행하여 체포되었습니다. 또한 그가 20살 무렵엔 5살 여자아이 2명의 옷을 벗기고 외설 행위를 저질러 징역 2년, 집행유예 4년, 유예기간 중 보호감찰 처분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2년 뒤인 1991년 10월엔 5살 여자아이에게 외설 행위 후 목을 조른 혐의로 살인미수로 다시 체포되어 이 사건을 계기로 부친에게 절연을 당하게 됩니다.
또다시 징역 3년의 실형 판결을 받아 형무소 생활을 하던 그는 반성은 일절하지 않고 얌전히 복역하여 가석방을 받을 생각만 했다고 합니다. 그 후 초등학교 때부터 했던 신문배달 경험을 살려 2004년 초 오사카 신문 판매점에서 근무했으나 근무 태도가 매우 불량하고 수많은 트러블을 일으킨 데다 가게의 돈을 훔쳐 도망가는 등 여러 판매소를 전전하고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범인은 사전에 계획을 세우고 휴일이었던 지인에게 차량을 빌려 나라시로 이동했습니다. 증언에 따르면 오사카 부근에서 납치할 여아를 찾았지만 찾을 수 없어 인근 나라로 이동한 것으로 진술했습니다. 오후 1시 50분경 하교 중이었던 피해자 A양을 붙잡아 집으로 보내줄게 라고 말을 걸고 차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3시 20분경 11km 떨어진 자택 욕실에서 외설 행위를 하려고 했으나 A양에게 손을 물려 욕조의 물에 3분간 머리를 강제로 담가 익사시켰습니다. 범인은 사건 당일에도 단골 스낵바에서 새벽까지 술을 퍼마셨으며 사건 후 여성 종업원에게 인터넷 어디선가 보내진 사진이다 라며 피해자의 시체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다른 술집에서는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토할 것 같다. 정말 불쌍하다. 얼른 범인이 잡히면 좋겠다. 라고 하며 어두운 표정을 짓기도 했다고 합니다. 평소 주위에 헤어진 아내 사이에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피해자와 같은 나이라는 등의 거짓말을 했다고 합니다. 재판에서도 고바야시는 전혀 반성의 기색을 보이지 않고 나는 사형을 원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재판관들을 향해 시종일관 도발하는 듯한 태도를 굽히지 않던 그는 피해자 유족의 감정을 자극하는 발언들을 반복했습니다. 그는 내가 저지른 짓은 인간이 할 짓은 아니지만 후회는 안 한다. 바랬던 그대로 되어 만족한다. 피해자의 부모 마음 따위 내 알 바 아니다. 나쁜 일을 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이 경험할 수 없을 일을 경험했다. 이것도 일종의 사회 공부라고 생각하므로 반성은 없다. 반성할 마음도 그럴 자신도 없다. 라며 인간 쓰레기 같은 면모를 보였습니다. 심지어 이가 뽑힌 채 피투성이가 된 피해자를 보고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라는 재판관의 질문에는 그는 별로 사람이라는 느낌은 없었다. 망가진 장난감이라는 느낌밖에는 들지 않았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체의 사진을 주위 사람들에게 과시한 이유에 대해서는 아무도 갖고 있지 않은 사진이므로 주변에 자랑하고 싶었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2006년 9월 26일 나라현 지방법원에서는 그에게 사형 판결을 선고했습니다. 변호인 측은 공소했지만 고바야시의 의사에 따라 공소는 취하되어 10월 10일 그의 소원대로 사형이 확정되었습니다. 고바야시가 그 이후로도 유족에게 쓴 두 장의 편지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저질스러운 행위로 소중한 따님의 목숨을 빼앗았습니다. 부모님의 의견 진술을 듣고 눈물이 나왔지만 공판 중에 사죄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습니다. 딸이 살아 돌아올 수 없기에 저를 향한 분노는 해결되지 않겠지만 형의 집행으로 죄를 갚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당 편지는 변호사를 통해 경찰 담당자를 거쳐 유족에게 전달하려고 했지만 유족 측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2013년 2월 21일 오사카 구치소에서 44세의 나이로 사형이 집행되었습니다. 아주 죄질이 좋지 않은 사건, 그리고 반성의 기색조차 없는 최악의 범인이란 점도 씁쓸한 부분이지만 무엇보다 더 이상 이런 범죄가 그저 남의 나라에서만 일어나는 사건으로 치부할 수 없다는 점이 더욱 섬뜩하고 씁쓸한 기분이 들게 합니다.